오 위 아이노트 블루투스 스피커 이만 칠천구백 원. 강력한 사운드에 대구경 passive 라디에이터 유닛을 탑재하여 맑고 깨끗한 사운드와 전 방향에 탑재된 스피커는 모든 공간에 울려 퍼져 균형적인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음질과 만족스러운 가격으로 상품평이 좋습니다. 사 위 뮤스트 슬림 블루투스 스피커 만 육천팔백구십 원. 작은 스피커에 강력한 사운드를 낼 수 있는 두 개의 우퍼가 장착되어 있어 강력하고 선명한 음질로 영화관에서 느낄 수 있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이 심플하며 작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삼 위 레토 레인보우 엘이디 블루투스 스피커 사만 이천사백 원. 자전거 물통 케이지에 최적화된 사이즈로 물통 케이지에 거치하여 음악 감상은 물론 엘이디 조명이 경광등 역할을 하여 보다 안전하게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자전거 라이딩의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이 위 앤커 사운드코어 블루투스 스피커 삼만 구천구백 원. 왜곡 없는 뛰어난 음질로 명료하고 깨끗한 저음과 강력한 음량으로 full body의 스테레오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작고 가벼워 휴대성에 아주 뛰어납니다. 일 위 오아 아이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이만 사천구백 원. 사이즈는 작게, 사운드는 크게. 오아 아이브릭은 귀엽고 작은 크기지만 큰 사이즈의 스피커에 밀리지 않는 강력한 사운드를 자랑합니다. 두 개의 full range 스피커의 강력한 사운드를 느껴보세요. 감성적이며 예쁜 디자인의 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제품 상세 정보는 더보기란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